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조이보컬입니다.
조이보컬입니다.
이성원입니다.
루나입니다.
강동철입니다. 아카펠라부터 뮤지컬곡, 팝, 가요까지 모든 장르를 여러분들께 노래로 들려드리고 있는 보컬 팀입니다.
떠나자라는 곡은요, 독특하게 그 요들이라는 음악 장르를 좀 한번 써봤어요. 친구의 요들 목소리와 좀 신나는 분위기의 음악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서 요들을 잠깐 좀 보여주세요.
짧게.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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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.
친구들
네, 예비 팬분들께 <laughs> 떠나자도 굉장히 신나고 일상을 탈출하는 곡들도 많지만 오늘은 뭘 먹을까 등 재밌는 노래들이 많아요.
네, 재밌는 노래죠. 네.
먹방도 요즘 많이 유행하고 있고 여행 블로그도 많이 유행하고 있는데 일상을 좀 더 즐길 수 있는 그런 노래로 힐링을 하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. 영상도 많이 찍고 또 이제 커버곡이나 다른 노래들도 많이 촬영해서 업로드할 예정이에요.
아래 여기 아래로, 예.
아래로.
위인가요? 아래인가요? 예, 아무튼 행복하고 네, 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 앞으로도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요. 저희 조이보컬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우리 풋풋한 라이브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난 바라지 언제까지나 함께하기를.